좀 찍어라, 나를 위해서.
그리고 각 동문인들 개별 동, 동문할 때 음식이 많이 남았습니다. 좀 싸가지고 가세요. 그 술은 안 됩니다. 국가 음식이 많이 남았습니다. 필요하신 동문님께서는 끝나고 식사를 하고 가세요. 그 식당으로 지금 십 분 내로 철수합니다.
다 전화국이 없어졌어.
일 대 영.
월요일이 마감이야 이제. 전화국이 영주에 서른세 명이.
어, 적금 경기 이어서 노래자랑이 없어지는
야, 삼십 편은 뭐 부전승이라며.
뭐 해보려고 하면 자꾸 들어가라네.
관계로 경품권을 원하시는 기술 좀 나오세요. 본부에서 제가 골고루 돌아드릴게요.
아, 괜히 그 카메라 들이댄다고 기분 나빠할까봐.
그리고 자전거를 선배님들이 당첨이 됐는데 다 반납을 하고 가셨어요.
알았어, 동영상 좀 찍어.
그 지역